소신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다크홀 버프 좀 시켜주십시오. 말이 안 돼요. 보이십니까? 명중 오십. 그리고 최면술이 명중 육십입니다. 다크홀 누가 써? 물론 더블 배틀에서는 두 명에게 걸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장점은 있지만 최소한 최면술랑 똑같이 육십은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소신발언 할게요. 이게 다 루브도 때문이야. 다크홀. 자, 여러분들 다크홀을 쓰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보이시죠? 왜냐면 굳이 이걸 절대 쓸 필요가 없어. 아니 근데 두 번 연속은, 그러니까 이게 다크홀을 왜 너프를 한 거야. 아니 물론 예전에 팔십 퍼센트가 말이 안 되긴 했... 아 예? 야 근데 진짜 전턴에 사면픽하고 오니까 좀 서운하긴 하다. 야 이번에도 실패해봐. 야 이번에도 실패해보라고 임마. 그렇지. 아 근데 최면술에 비해 간지가 나기는 해. 나이트메어는 덤이지롱. 자, 이번 턴은 확정적으로 자고 저는 여기서 승부수 겁니다. 어차피 한 턴에 잡을 확률이 거의 없거든요. 희박해요. 다음 턴 자기를 바래보죠. 그렇지. 이러면은 도박이 성공했죠. 근데 소신발언해도 돼요? 나이트메어로 잡아주시고. 그렇지. 다크홀 이거 상향시켜줘야 돼. 다 필요 없고 최면술보다는 좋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다크라이가 다크홀을 안 쓴다니까? 이걸 왜 써? 아니 최소한 진짜 최면술보단 좋게 해줘야지. 예? 풀 죽어. 아이씨. 괜찮아 다크홀. 다크라이 넌 보여줄 거 보여줬어. 자, 고를타 마무리해. 그래스 시드로 방어력까지 올리겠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비행이냐? 이러면 내 공격 기술들이 전부 다 반감이네. 풀 반감, 격투 반감, 땅은 안 통하고. 왜냐면 상대 도각참, 그리고 강철 기술 하나 있을 거고 기습 있을 거고 제비반환. 그러면 상대도 나 때릴 거 없어. 아, 안 되지. 벌크업 한 번 안 쳤으면 다음 턴에도 필드가 남아있는 거였는데 이러면은 필드가 끝나긴 했습니다. 조금 판단 미스가 되긴 했어요. 분파키? 드레인 펀치, 가라티. 이러면 bulk up이 오히려 이득을 받죠. 결과론적이지만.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싫다. 오십 퍼센트. 그냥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최면술 쓰세요. 소신발언 하겠습니다. 그냥 최면술 쓰십시오.